안녕하세요. 저희는 청년 문화 크리에이터 한이와
탁입니다.
오늘 여러분 저희가 스튜디오에서 준비한 콘텐츠는요, 한국의 전통차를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.
네, 지금 차 다 준비됐거든요.
아, 여기 뭔가 뜨끈한 게 지금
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
어, 어, 그러네요.
어, 이거 아 뜨거 아 뜨거 이렇게 되는 느낌이 <laughs> 어딨어요?
따뜻하네요. 조심. 네.
아, 이대로 맛을 평가하면 되는 거예요.
어, 어,
블라, 이거 완전 블라인드 테스트.
이제 안대 벗으, 벗으셔도 돼요.
음,
네.
맛이 어떠셨어요?
어, 어.
오, 맛이 진하지도 않고 연하지도 않은 약간 좀 그런 맛이 있지 않나요?
처음 마실 때 향이 먼저 올라와서 맛도 더 풍미가 더해지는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 이거 보니까 그 옛날에 저희 엄마가 막 타주시던 그 티백 우려서 타주시던 메밀차. 메밀차 어떠십니까?
아, 메밀차 같아요.
메밀차 좀 가능성 있지 않나요?
네.
그래서 저희는 이 차 첫 번째로 주신 차는 메밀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메밀차. 저도 메밀차 해주세요.
네. 메밀차 맞습니까?
땡! 국화차입니다. 다들 스마트폰 많이 하시잖아요.
어, 네.
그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많이 사용하는 현대인들한테 눈의 피로를 좀 덜어줄 수 있는 그런
음.
아,
비타민 A가 많이 함유된 차라고 합니다. 네, 여러분 지금 두 번째 차 준비됐고 어떤 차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.
음.
향이 좀 세요.
오! 진짜 이거 뭐야? 아, 이거 제 스타일 아닌데요?
어, 약간 술 향 나는데? 음, 음, 음.
매실 같은데요?
매, 매실인데요?
매실? 네, 매실 같은 느낌이 나는데?
어, 저는 약간 술 맛 나는데?
술? 아, 근데 이거 좀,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.
어, 근데 음, 이게 시큼한 맛이 있는데 마시다 보면 상큼한 맛이 나요.
그니까.
색깔 보니까 어떠세요?
아, 이거 뭐야?
수정과랑 색깔이 비슷한데요?
수정과인가?
지금 피디님이 좀 넣어주신 것 같은데 이건 아까 지금 넣는 소리 좀 들었거든요?
저는 깨 안 들어있는데? 깨는
깨, 깨를 좀 뿌, 이거 뭐야 이거 깨를 뿌리시고 안 뿌리셨네. 약간 저를, 저를 좀 더 좋아하셔가지고 약간 좀 더, 더 넣어주신 것 같아요.
깨가 <laughs> 아, 그래요? 아까 안 씻은 것 같아요. 시큼한데 잣이랑 같이 있어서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요.
음.
조화가 좋네요.
이 차의 이름은 네 글자입니다.
네 글자요?
네 글자 생각하니까 너무
매, 매실 맞는 것 같은데? 아까 말씀하신
오미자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?
오미자?
오미자?
이미자는 아는데 가수 저 이미자요.
삼이, 삼이자 <laughs> 삼이자요.
너 지금 자? 아니, 나 이미자.
오미자라는 열매를 이제 설탕이나 꿀을 같이 타서 마시는 한국 전통 한방차입니다.
아,
아, 한방.
아, 한방차.
머리를 많이 쓰는 직장인들에게 좋은 집중력 강화, 피로 해소 차입니다.
오, 뭐 종합 비타민 아닙니까, 이 정도면?
음, 어,
저희 같은 좀 크리에이터들한테 추천하는 음료네요. 네.
이거 필요 없을 것 같은데.
<laughs> 네, 여러분 다 준비됐습니다. 세 번째 차 어떤 맛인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.
음, 냄새가.
저희가 평소에 마시던 차랑 향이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.
어, 이거, 이건 좀 뭔가 약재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이거 좀 뭔가 물 같진 않고, 아까 먹었던 거는 좀 라이트한 느낌이었다면, 이건 좀 약간 좀 딥한 맛이 있네요.
맞아요.
이 차는요, 관절, 연골,
어, 어,
아, 아,
무릎에 좋은, 허약 체질에 좋은 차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. 안대 벗으시고 한번 색깔도 확인해 보시겠어요?
뭐야 이거? 피디님 이상한 걸 넣어놨어.
이거 뇌 같은데요? 머리 좋아하시고.
네, 아,
이 차는요, 다섯 글자고
다섯 글자?
네이클로버.
아, 어?
네이클로버 차.
아, 근데 있을 수도 있어요, 그런 차가. 그 행운을 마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에 위해서.
아,
가시오가피를 끓여서 이제 약재처럼 끓인 한방차예요.
아, 약재.
여러분 지금 세 번째 차까지 했는데 아, 제가 여러분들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아요.
아, 다 맞춘 거 없죠?
왜냐면 지금까지 맞춘 게 없기 때문에 네 번째 차는 조금 쉬운 차로 준비해 드릴게요.
음.
아, 이거는 근데 하, 너무 뻔하다. 냄새부터 지금 코를 지나서 뇌까지 찌릅니다. 지금 이 냄새가 일단, 일단 한번 마셔보죠.
오, 어, 뜨겁다. 어, 아, 음?
아, 근데 쓰죠?
음. 쓴맛인데 단맛도 들어가 있어요.
아, 맞아.
마, 맛있어.
그 맛이 맞는, 그 말이 맞는 것 같아.
네.
그리고 이게 쌍화차, 어, 말해버렸다.
아,
<laughs> 이거, 이거 쌍화차 맞죠, 피디님?
네.
정답입니다.
아, 마지막은 제가 자존심 지켰습니다.
쌍화차입니다.
쌍화차 맞네.
아, 쌍화차네.
근데, 이-
역시. 와, 근데 안에 든 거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어요? 견과류가 되게 많이 든 것 같은데, 이거 대추, 아몬드인가?
음.
잘 모르겠어요. 견과류가 뭐든지 확실히 다.
네, 쌍화탕은요, 호두, 잣 같은 견과류를 이제 넣어서 먹는 편이라고
이렇게.
아,
음.
하는데 이제 어떤 건더기를 넣느냐에 따라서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하다고 하네요. 계란 하나 보이실 거예요.
그 아까 나 보고 놀랐어. 계란이 왜 있나 했거든요. 삶은 계란.
제가 삶은 거예요?
아니요, 날계란입니다. 옛날에 단백질 보충이 어려우니까 날계란을 깨서 이제 계란 노른자를 위에 올려서 먹는 사람들이 많았다고 해요. 두 분 중에 한 분이 드셔보는 걸로.
날계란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저도 날계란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안 내면 먹기 가위바위보! 맛있게 드세요. 하나, 둘, 셋.
쏙?
어머.
오, 또 떠올라요, 이게. 한번 먹어볼게요.
먹는 방법이 있나요? 부었으면?
터뜨려서 저어서 먹는 거 아니에요?
터트려 먹어요?
입안에 넣은 다음에 터트려서 드시는 거기 때문에
아, 그러면 그냥 이대로 한 다음에
아,
네, 이대로 드시면 됩니다.
씹어 먹는 거예요? 맛을 평가 한번 해주세요.
네, 한번 먹어볼게요.
네. 네, 오, 어떤 맛일지.
터질라래.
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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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음, 맛있어요.
어때요?
<laughs> 진짜 맛있어. 어, 진짜 담백하고.
방금 말 떨리는 거 되게 다, 다 당겼거든요, 형.
아, 맛있어서 떨린 거예요.
진짜요?
우리 반숙 있잖아요, 반숙. 계란 겉에는 익었어요.
탁 퍼지는구나.
어, 네, 반숙이어가지고 입 안으로 싹 퍼지고 또 이게 뜨면서 달달한데 거기다 계란 고소한 게 섞여서 입안에서 어우러져요.
음.
쌍화차가 어, 면역력을 향상시키는데 엄청 좋다고 하더라고요.
아, 이거 건강 좋다고 들었어요.
네,
네.
아.
이천이십일 년 코로나 없이 또 이제 행복한 건강한 생활 하시라고 한번 준비를 해봤었습니다.
아, 그런 의미겠구나. 음, 오늘 네 가지 마셔본 차가 다 건강에 좋은 것들만 있던 것 같아요.
아, 그니까. 음. 이런 건강에 좋은 차를 마시고 또 마스크도 잘 쓰고 해가지고 면역력을 기르시면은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
음,
네, 그러면 저희는 지금까지 엠씨 환희와 네, 다음에 또 만나요.
탁이었습니다.
안녕.